와, 엄청 싸게 됐다. 안녕하세요, 카닥터 김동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뉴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형에 2015년 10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7,000km 정도 주행했고요. 맥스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산타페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산타페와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신차로서는 조금 비인기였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경매시장에서는 차량이 그만큼 저렴하게 다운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SUV 저렴하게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맥스크루즈를 선택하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차량이 안 좋다기보다는 차량도 넓고 되게 좋아요. 오늘 보는 차량은 6인승 차량이고요. 그런데도 조금 가격이 저렴한 금액으로 옵션 괜찮은 SUV를 타고 싶다고 하시면 맥스크루즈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차량을 우선 보시고 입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을 보시면 산타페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안개등 쪽만 조금 다르고, 그리고 라이트나 앞부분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이 남색깔인데요. 네이비색이라고도 하죠. 그런 색깔, 네이비 색깔인데 되게 저는 이 색깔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6인승 차량이라서 넓게 타실 수가 있으세요. 팰리세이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전석 도어 쪽을 보시면 전동식 사이드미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쪽에는 전동식 시트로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을 보시면 열선 시트랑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 드라이빙 모드, VDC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을 보시면 블루투스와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77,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TPMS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보조석 뒷타이어 쪽에 약간 실펑크가 있나봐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를 불러서 떼어도 되고요. 주행을 못할 정도는 아니라서 가까운 타이어 가게 가서 펑크를 떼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USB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까지 있네요. 앞좌석에서 옵션들을 봤는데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옵션들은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편리하게 차량을 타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뒷좌석으로 가보실게요. 우선 뒷좌석 도어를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동 커튼 들어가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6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중간에 의자가 없어요. 그래서 타보시면 원래 7인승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의자가 있고 뒷좌석이 되게 좁은 편인데 뒷좌석이 넓어서 성인들도 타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어디 놀러 가시고 하실 때 활용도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더뉴맥스크루즈 차량을 같이 보셨는데요. 우선 시작가는 1490만원으로 해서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런데 차량 상태가 워낙 좋고 기본적인 옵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는 낙찰가는 한 1900 초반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1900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얼마에 낙찰되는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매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차량이 괜찮다면 입찰 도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와, 대박. 이 금액이 된다고? 와, 엄청 싸게 됐다.